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정말 멋지게 파도를 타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서핑보드를 딱 들고 바다에 들어갔는데, 막상 파도가 있는 곳까지 가는 것부터가 막막했던 경험이요.
아마 서핑 처음 해보신 분들은 대부분 공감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첫 번째 관문, 초보 서퍼를 위한 패들 아웃 방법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받은 자료가 초보 서퍼를 위한 가이드 article 한 편이랑 또 여러 서퍼들의 모습이 담긴 사진 자료들이거든요.
맞아요. 이 자료들을 보면서 기술적인 부분도 물론이지만 그 안에 담긴 서핑의 철학까지 좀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철학이요?
네, 제가 자료를 쭉 보면서 머릿속에 딱 꽂힌 문장이 하나 있었어요. 서핑은 파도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다. 이 말이요.
아, 정말 핵심을 꿰뚫는 말이네요.
그러니까요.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자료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파도를 헤쳐나갈 수 있는지 그 핵심 비법을 알아보는 겁니다. 자, 그럼 바다로 나갈 준비부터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솔직히 저는 패들 아웃이라고 하면 그냥 파도 타기 전에 하는 엄청 힘들고 좀 지루한 준비 운동 딱 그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보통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자료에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봤어요. 프로 선수들이 보통 경기 시간이 30분인데 그 시간 동안 무려 8번에서 10번이나 패들 아웃을 반복한대요.
네, 맞습니다.
아니, 이게 경기 시간의 상당 부분을 파도 타는 게 아니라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데 쓴다는 거잖아요. 이건 뭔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는 강력한 증거겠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많은 초보자들이 paddling을 그냥 노젓기 정도로 생각하고 힘들어하는데 프로들한테는 패들 아웃이 경기의 일부고 또 훈련의 핵심인 거죠.
훈련의 핵심이요?
네, 자료에 따르면요. 이 패들 아웃 과정에서 서퍼에게 필요한 거의 모든 능력이 길러진다고 해요. 우선 끝없이 팔을 저어야 하니까 지구력이란 상체 근력, 이건 기본이고요.
아, 그렇죠. 그건 당연하겠네요.
그리고 계속 흔들리는 보드 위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잖아요. 그러면서 보드 컨트롤 능력이 자연스럽게 향상되는 거고요.
와, 그러니까 힘든 줄만 알았던 이 과정이 사실은 서핑의 모든 기본기를 압축해 놓은 완전 종합훈련 세트였네요.
정확합니다. 근력 균형 감각뿐만이 아니에요. 눈앞에 막 파도가 다가오잖아요. 그럼 그걸 보면서 아, 이 파도는 넘어야겠다. 어, 저기 파도 사이에 틈이 있네? 저길 이용해야겠다. 이런 순간적인 판단을 계속해야 하거든요.
아,
이런 판단이 반복되면서 파도의 타이밍을 읽는 감각이 아주 예리해지는 거죠.
그 모든 경험이 쌓여서 결국 바다 전체의 흐름을 이해하는 능력으로 이어지는 거군요. 자료에서는 이걸 해양 인식이라고 부르던데요.
네, 맞습니다. Ocean awareness. 단순히 눈앞에 파도만 보는 게 아니라 바다 전체의 움직임을 읽는 능력이죠.
와, 그럼 결국 패들 아웃을 마스터한다는 건 단순히 힘이 세지는 걸 넘어서 바다와 뭐랄까 대화하는 법을 배우는 첫걸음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그게 가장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지루한 준비 운동이 아니라 서핑이라는 스포츠의 본질을 배우는 첫 수업인 셈이죠. 그리고 이 모든 능력의 바탕에는 물에서의 안전 확보라는 가장 중요한 전제가 깔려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그 중요한 첫 수업 시작하기 전에 교실 들어가기 전부터 준비해야 할 게 있겠죠. 자료를 보니까 물에 들어가기 전에 이것 두 개는 제발 꼭 하라고 거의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네, 두 가지 모두 안전이랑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가 바로 leash, 그러니까 보드랑 발목을 연결하는 그 끈을 단단히 착용하는 거였죠.
맞습니다.
이 부분 표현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leash가 없으면 파도에 휩쓸린 보드가 통제 불능 상태가 돼서 자신이나 주변 사람을 공격하는 위험한 발사체가 될 수 있다.
생각만 해도 좀 아찔하죠. 실제로 서핑 사고의 상당수가 그렇게 통제되지 않는 보드 때문에 일어나거든요. 보드가 생각보다 훨씬 크고 단단해서 파도 힘을 받으면 그야말로 흉기가 될 수 있어요.
생명줄이네요, 정말.
그렇죠. 나와 보드를 연결하는 생명줄이자 다른 서퍼들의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준비 상황. 이게 아까 이야기했던 타이밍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이었어요. 최소 5분에서 10분간 바다를 관찰하는 것.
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멍하니 보는 게 아니라 거의 뭐 탐정처럼 바다를 분석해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무작정 바다에 뛰어드는 건 눈 가리고 낯선 방에 들어가는 거랑 똑같아요. 잠시 시간을 들여서 정보를 수집해야 합니다.
어떤 정보들을 봐야 할까요?
자료에서 제시하는 체크리스트를 보면 첫째, 파도가 주로 어디서 어떤 주기로 부서지는지 확인하고요. 둘째, 이미 물에 들어가 있는 다른 서퍼들은 어떤 경로로 나가는지 보는 거죠.
아, 다른 서퍼들의 움직임이 일종의 내비게이션이 되어주는 셈이네요.
그렇죠. 그들이 이미 가장 효율적인 길을 찾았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런데 초보자 눈에는 그게 다 그냥 하얀 거품으로만 보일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하게 찾아야 할 게 뭐라고 하던가요?
바로 채널입니다.
채널이요?
네, 파도가 해변으로 오면서 특정 구간에서 주로 부서지는데 그 부서지는 구간들 사이에 상대적으로 파도가 약하거나 거의 없는 잔잔한 길이 있어요.
아, 그런 길이 있군요.
네, 그것이 바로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찾아서 그 길로 나가면 파도랑 정면으로 싸우는 횟수를 극적으로 줄일 수 있는 거죠.
마치 붐비는 길에서 텅 빈 골목길을 찾아내는 것 같네요.
딱 그 비유가 맞습니다. 여기에 조류 방향까지 파악해서 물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도록 하면 더 좋고요.
아, 이게 바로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정보와 전략으로 파도를 대하는 첫 단계군요. 5분의 관찰이 30분의 고된 paddling을 아껴줄 수도 있겠어요.
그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에너지를 아끼는 건 물론이고 위험한 상황 자체를 피하게 해주니까요. 서핑은 체력전이 아니라 두뇌 게임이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죠.
자, 이제 leash도 단단히 묶었고 나아갈 길 채널도 대충 파악했습니다.
드디어 보드를 들고 물에 발을 담그는 순간인데 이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죠.
그렇죠.
자료를 보니까 무작정 깊은 곳으로 돌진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보드를 옆구리, 그러니까 레일 부분에 끼고요. 무릎에서 허리 깊이까지는 그냥 걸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아, 굳이 처음부터 엎드릴 필요가 없군요.
네, 아직 걸을 수 있는 깊이에서는 굳이 힘들게 paddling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때 작은 파도가 오면 보드를 옆으로 살짝 돌려서 파도가 몸을 스쳐 지나가게 하고요. 물이 가슴 깊이 정도로 차올랐을 때 그때 비로소 보드 위에 엎드리는 겁니다.
번 강조되더라고요. 저희가 받은 사진 자료들을 봐도 서퍼들이 하나같이 보드 위에서 아주 안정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이 자세가 paddling 효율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게까지요?
네, 이상적인 자세는 이렇습니다. 먼저 몸의 중심을 보드의 세로 중앙선, stringer라고 하죠. 거기에 정확히 맞춰야 좌우로 안 흔들리고요. 그리고 가슴은 살짝 들어 올려서 보드 앞부분 노즈가 물에 잠기지 않게 해야 합니다.
아, 알 것 같아요. 너무 앞에 엎드리면 보드 앞부분이 물에 잠겨서 저항이 생기고 또 너무 뒤에 엎드리면 앞이 들려서 불안정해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발가락은 보드 꼬리 부분에 가볍게 닿도록 해서 보드가 전체적으로 수평을 유지하게 만들어야 해요. 딱 그 sweet spot을 찾아야 하는 거죠.
그 완벽한 균형점을 찾으면 팔을 저을 때마다 그 힘이 온전히 앞으로 나아가는 추진력으로 전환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적은 힘으로 더 멀리, 더 빨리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기본 중의 기본이죠.
자, 이제 드디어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패들 아웃을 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황금률, 90도 법칙이라는 게 있더군요.
네, 이건 뭐 타협의 여지가 없는 절대적인 규칙입니다.
다가오는 파도와 내 보드가 항상 90도, 그러니까 직각으로 마주봐야 한다.
그렇죠. 배가 항구에 들어올 때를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파도가 옆에서 치면 배가 엄청 흔들리지만 뱃머리를 파도 쪽으로 향하면 안정적으로 뚫고 나아가잖아요. 서핑보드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아, 그러해요. 만약 각도가 조금이라도 틀어져서 비스듬하게 파도를 맞으면 파도의 힘에 보드가 그냥 확 돌아가 버리겠네요.
돌아가거나 균형을 잃고 물에 빠지기 십상이죠. 심지어 보드가 뒤집히면서 내 몸에 부딪혀 다칠 수도 있고요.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그런데 이렇게 파도를 정면으로 마주했을 때 눈앞에 하얀 거품벽, 그 whitewater가 덮치면 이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걸 뚫고 나가는 특별한 기술이 있다고 하던데.
아주 유용한 기술이 있습니다. 자료에서는 푸시업 또는 코브라 자세라고 부르는데요.
코브라 자세요? 이름이 재미있네요. 요가 자세 같은데.
네, 맞아요. 이름 그대로 요가 동작이랑 아주 비슷합니다.
근데 파도가 덮치기 직전에 상체를 들어올리면 오히려 파도에 더 세게 맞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이 드는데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게 바로 이 기술의 핵심 원리거든요.
원리요.
네. 우선 파도를 향해서 멈추지 않고 최대한 속도를 내서 paddling을 합니다.
추진력이 있어야 파도를 뚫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다가 파도의 흰 거품이 몸에 닿기 바로 직전 팔로 보드를 힘껏 밀어서 상체를 번쩍 들어 올리는 겁니다.
아,
그러면 파도의 에너지가 내 가슴에 직접 부딪히는 게 아니라 내 몸과 보드 사이에 생긴 빈 공간으로 일종의 터널로 슥 지나가게 되는 거죠.
와. 파도의 저항을 직접 몸으로 받지 않고 흘려보내는 거군요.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길을 열어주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파도가 완전히 지나가면 지체 없이 다시 엎드려서 다음 파도가 오기 전에 최대한 멀리 나아가야 하고요.
이 기술이 파도의 저항을 최소화해서 뒤로 밀려나는 걸 막아주는 아주 영리한 방법이네요.
그렇죠. 자료에 따르면 라인업, 그러니까 파도 타려고 기다리는 그 지점까지 도착하는 동안 이 동작을 대여섯 번은 반복해야 할 수도 있다고 하니 체력 안배에 정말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힘으로만 하려고 했다면 한두 번 만에 지쳐서 포기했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런데 자료에는 이런 기술적인 부분 외에도 초보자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 목록이 아주 잘 정리되어 있었어요. 읽어보면서 아, 이거 전부 내가 할 것 같은 실수들인데 싶더라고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예를 들면 방금 이야기한 90도 법칙 어기고 보드를 비스듬히 두는 거, 또 힘들다고 앞을 안 보고 고개를 숙이는 거, 그리고 파도가 코앞에 오면 무서워서 paddling을 멈추는 것.
아, 멈추는 거. 저라면 분명히 멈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당황해서 보드를 그냥 놓아버리는 것. 마지막으로 파도 사이에 그 잔잔한 틈을 이용하지 않고 모든 파도랑 정면으로 싸우려고 드는 것. 이런 것들이요.
이 실수 목록을 다시 한번 잘 살펴보면 오늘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던 핵심 원칙이 관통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원칙이죠?
바로 서핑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다 라는 점이죠.
아, 그러네요. 실수 하나하나가 전부 파도랑 싸우려고 하거나 아니면 파도를 두려워해서 나오는 행동들이네요.
그렇습니다. 고개를 숙이면 다음 파도의 타이밍을 놓치고 paddling을 멈추면 파도를 뚫고 나갈 추진력을 잃어버리죠. 보드를 놓아버리는 건 물 위에서 유일하게 나를 지켜줄 부력 장치를 스스로 포기하는 행위고요.
파도 사이의 틈을 이용하지 않는 건 쉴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는 거고요.
맞습니다. 이 모든 행동의 밑바탕에는 파도에 대한 두려움과 그걸 힘으로 이겨내려는 마음이 깔려 있는 겁니다. 하지만 서핑의 고수들은 파도와 싸우지 않아요. 오히려 파도를 이용하죠.
이용한다고요? 네. 당황하지 않고 호흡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파도의 리듬을 읽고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올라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힘든 패들 아웃 과정이 단순히 근력을 사용하는 시간이 아니라 바다와 소통하고 그 거대한 자연의 흐름을 타는 법을 배우는 뭐랄까 명상과도 같은 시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서핑의 가장 기본이 되는 패들 아웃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바다를 관찰하는 전략적인 접근부터 시작해서 90도 법칙과 코브라 자세 같은 구체적인 기술, 그리고 무엇보다 힘이 아닌 타이밍으로 파도를 대하는 마음가짐까지요.
네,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을 다 짚어본 것 같네요.
처음에는 이 과정이 너무 지치고 끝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서 좌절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료의 마지막 문장처럼요. 모든 위대한 서퍼들도 한때는 패들 아웃으로 고군분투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나눈 이 패들 아웃 기술들은 단순히 파도를 타는 지점까지 가기 위한 기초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이 만나게 될 더 큰 파도나 다른 종류의 보드, 또 예측 불가능한 다양한 해양 조건에 적응할 수 있게 해주는 핵심 역량이 되거든요.
기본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이 기본기를 잘 다져놓는다면 여러분의 서핑 여정은 시작부터 훨씬 더 안전하고 즐거워질 겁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 싸우는 것이 아니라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라는 원칙은 비단 서핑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삶에서 힘으로만 부딪히며 맞서고 있는 거대한 파도는 없으신가요? 어쩌면 그 상황을 잠시 떨어져서 관찰하고 힘을 아끼며 나아갈 수 있는 채널이나 저항을 최소화하며 통과할 수 있는 더 나은 타이밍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